안녕하세요. 카링tv 큰차 이야기 정욱진입니다. 오늘은 조금 긴박하고 발빠르게 영상 하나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영상을 보다 보면 낚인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맥도 빠지지만 분명 메시지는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일 드디어 더 뉴 TGX full change 모델을, full change 아니면 어떡하죠? <laughs> 공개한다고 합니다. 뭐 그때까지 얼마 뭐 남지 않았으니까 자세한 거는 그때 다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실 이천십구 년 사월달 MAN 독일 본사에 가서 위장막 차량 사진도 촬영도 했었고요. 벽을 하나 사이에 두고 더 뉴 티지엑스를 살짝 보기도 했습니다. 그때 잠깐 이렇게 보고서 아, 창문 라인이 다른데 라는 걸 바로 알 수는 있었습니다. 그렇게 독일에서 직접 찍은 더 뉴 TGX 위장막 사진과 영상들 공개를 하지 못했던 이유는 있었습니다. MAN 측에서 아직은 공개를 하지 말아주십시오 라는 부탁을 받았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유튜브와 구글에 너무나 많은 영상과 사진들, 어, 이제 뭐 제 영상도 공개해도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월 십일 날 공개를 한다고 하니 지금 공개를 해도 큰 문제는 되지 않을 것 같네요. 제가 아는 정보로는 이번에 full change 모델이 나오는 게 맞을 것 같은데요. 물론 시기적으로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혹시 페이스리프트 모델일까 살짝 걱정도 됩니다. 위장막 사진을 봤을 때 크게 변화된 것이 없어요. Full change가 된다는 것은 실내외 디자인뿐만 아니라 powertrain, 서스펜션, 브레이크까지 모든 부분이 다 바뀌는 겁니다. 엠에이엔에서 full change 모델 나올 때가 되긴 됐죠. 스카니아가 약 한 이 년 전에 새로운 신형 모델이 우리나라에 들어왔었잖아요. 그리고 최근에는 이베코가 에스웨이라고 해서 full change 모델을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번 신형 에스웨이 같은 경우는 여러분 잠깐 이렇게 보시면은요, 벤츠 악트로스의 느낌도 약간 나고 스카니아 신형 S캡 디자인도 살짝 보이죠. 어딘가 모르게. 그리고 다프의 디자인도 보입니다. 이거 한 대 사면은 모든 트럭을 다 타는 건가요? 그러나 아쉽게도 아직 대한민국에서는 에스웨이는 볼 수가 없네요. 이번에 유럽을 가서 꼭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MAN 만트럭 이야기로 가겠습니다. 시작은 이러합니다. 어제 MAN 유튜브 공식 채널에 이 영상이 느닷없이 올라갔습니다.
Okay, everybody. I'm on the verge of getting exclusive footage of something really awesome.
기자인지 카파라치인지 멀리서 뉴 MAN 티지엑스를 발견했습니다.
The new M A N T G X, M A N's ultra-secret new truck.
그리고 특종을 발견한 것 같아서 상당히 좋아합니다.
Here we go, guys. This is it.
드디어 위장막이 벗겨집니다. 드디어 올라가는데 어 이거 뭐지?
Now, what the...
어 대형 선박이 지나가고만 해요.
What is that? Ugh. How giant is that thing?
욕할만하지.
Ah, that can't be true.
아이고 길기도 길어 배가. 지나가면 없겠지 차가.
Oh, for sake!
헬리캠이 필요한 이 순간.
Jeez.
하하, 아니나 다를까 트럭은 온데간데 없네요.
No!
위장막만 남아있군요.
No, where did it go? This can't be true!
우리 형 많이 화가 났네요.
This cannot be happening! No, no, no!
근데 지금 보시는 자막에 미안해 MAN 티지엑스를 이천이십 년 이월 십일까지만 비공개야. 그 뒤에 공개할 수 있어. 그때 보여줄게 라는 자막이 있는 걸 봐서는 이월 십일 얼마 남지 않았네요. 그때 공개를 할 것 같습니다.
보통 승용차의 full change 주기는 칠 년에서 팔 년이죠. 그러나 최근에는 사 년에서 오 년까지도 앞당겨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형 트럭, 이런 트럭 같은 경우는 십오 년에서 이십 년입니다. 이번에 MAN TGX 모델이 full change가 된 모델이 나온다면 볼보 에프에이치와 에프엠 모델만 이천십삼 년도에 바뀌고 아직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 벤츠 악트로스 같은 경우는 mirror cab 모델이 나오면서 실내외 디자인이 꽤나 많이 바뀌었어요. 그렇다면은 이제 볼보만 남았네요. 그렇다면 TGX 위장막 사진으로 기존 티지엑스와 어떤 부분이 다른지 먼저 전면 디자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숨은 그림 찾기입니다. 달라진 것이 없는 것 같기도 한데, 야, 참 저는 잘 모르겠네요. 공기 흡입구 위치 말고는 뭐 헤드램프라든가 그릴 위치, 아, 정말 잘 모르겠습니다. 그럼 다시 사이드로 가면은, 사이드로 가면은 약간 창문의 라인이 빨리 꺾여서 아래로 떨어져서 시야 확보를 좀 더 용이하게 했다라는 거 말고도 역시 잘 모르겠네요. 그리고 sleeper cab 뒤쪽으로 그전엔 주름이 다섯 개였는데 지금은 주름이 세 개입니다. 이거 중요합니까? 이거 바뀐 거는 또 눈에 보이네요. 그런데 사이드 스커트랑 사이드 스포일러 등의 디자인들도 다 똑같거든요. 야, 이거 우리가 다 모두 낚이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거 아시죠, 여러분? 프레임 위에 캡만 바꾸면 전혀 다른 디자인이 된다는 거. 너무 바뀐 게 없습니다. 제 생각엔 그래서 우리가 다 같이 이 위장막 사진으로 낚이고 있는 게 아닌가. 이월 십일 날 정말 캡이 바뀌어서 정말 유선형 모양의 디자인이 나타날 수도 있다는 거 한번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외관 디자인의 변화가 없어서 실내 디자인의 변화가 많을 것 같아서 실내 디자인 사진을 찾았는데 저는 찾지 못했습니다. 뭐 다른 건 바라지 않아요. 기계식 사이드 브레이크 위치만 앞쪽으로 좀 대시보드나 클러스터 옆쪽으로 스카니아처럼 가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전자식으로 들어가고요. auto hold 기능까지 들어가면 정말 금상첨화겠죠. 그리고 MAN 변속기인 팁매틱, 팁매틱의 위치도 살짝 애매하긴 합니다. 변속을 하기 위해서 운전자가 등을 떼어야 되는 불편함이 있어요. 그 위치도 조금 편안한 곳으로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방송에도 종종 얘기를 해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텐데 스카니아와 MAN 다 폭스바겐에서 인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거대 상용차 그룹을 만들었는데 그 그룹 이름이 트라톤입니다. 트라톤의 대표님께서 이미 이천이십 년 초에 우리 MAN 트럭 새로운 모델 출시할 거야 라고 얘기를 했네요. 그리고 또한 이번 모델은 스카니아의 기술이 역시 전혀 들어가지 않았다고 합니다. 스카니아와 MAN 같은 그룹 안에 있지만 정말 각자 도생을 하고 있는 듯합니다. 그리고 덧붙여서 고객의 작업과 운전자의 작업을 보다 쉽고 효율적이며 편안하게 하기 위해서 고객의 구체적인 요구사항을 바탕으로 개발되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모든 자동차 제조사에서는 신차 론칭 시 이런 뻔한 이야기들은 하죠. 그러나 정작 소비자는 보증기간, 차량 가격에 더 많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새로운 MAN TGX 모델을 발표하는 이월 십이일, 저도 마침 독일에 있는데요. 직접 TGX 모델을 만나볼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이상 카링TV 큰차 이야기 정욱진이었습니다.